조선은 명과 청 사이에서 4대 외교를 선택했지만 이것은 내부의 이념 갈등과 정치 분열을 심화시켰고 결국 외세 간섭의 구실이 되었습니다. 조선 말기 일부 지배층은 일본의 힘을 빌려 조선의 주권을 팔아넘겼고 일제강점기에는 친일 세력이 독립운동을 방해하며 일본의 제국주의자들에게 적극 협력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친일 세력들은 청산되지 않고 사회 곳곳에 뿌리내려 오늘날까지 기득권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반도의 역사는 외세 그 자체보다도 외세를 불러들여 권력을 지키려 한 내부 매국 세력에 의해 더 깊고 고통스럽게 왜곡되고 훼손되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깊고도 아픈 상처는 일본일 수밖에 없습니다.